여성 통급 운동화. 백색은 국룰. 키높이운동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머시의 백색과 흑색 커다란 운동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운동화는 봄과 가을에 딱 맞는 두꺼운 밑창이 특징이에요. 아빠 신발처럼 편안하면서도 여성들의 패션을 더해주는 피가죽 소재로 제작되었답니다. 힐 높이는 5에서 8cm로 높은 편이에요. 다른 신발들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 운동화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번 가을 새로운 운동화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용 피가죽 통기성 워킹화, 레이스업 두꺼운 바닥 스포츠 신발, 화이트 플랫폼 스니커즈 2023 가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힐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편안하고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아주 훌륭한 제품이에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정말 잘 어울리고 키높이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또한 배송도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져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. 이 제품은 봄가을 시즌에 잘 어울리며 얕은 패션 요소와 단단한 패턴 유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편안한 착화감과 키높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. 이렇게 멋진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다니 정말 특별한 기회입니다. 여성분들의 즐거운 쇼핑을 위해 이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용 편안한 통기성 흰색 운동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운동화는 8cm의 힐과 높이 증가 플랫폼이 있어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해줘요. 2022년 신상 제품으로 가을에 딱 어울리는 캐주얼한 디자인이에요. 캔버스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좋고 힐 높이는 슈퍼 높은 편이에요. 사이즈 선택 시 실제 사이즈와 맞는 핏으로 제작되어 있어요. 봄과 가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에 해당하는 신발로 예상보다 일찍 도착했다며 아주 좋은 판매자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. 품질도 꽤 좋고 아름다운 디자인이라고 하니 한 번쯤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